오늘 산행은 신년 산행으로 호랑이해를 맞아서 인왕산 기운을 받으려고 왔습니다. 해서 여후에 그 호랑이 사업에서 기념 촬영 한번 하시고.
한등에 화이팅! 화이팅! 한등에 화이팅! 화이팅!
완전 프로지 프로. 고맙습니다.
하나, 둘, 셋. 선배님, 오늘 신년 산행 이기 선배님 오셨는데
여러 후배들 덕분에 행복합니다. <laughs>
오늘 한 말씀 해주시죠.
정말 내가 오래오래 여러분들하고 같이 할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임인년 새해에 빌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행복하십시오.
선배님을 위해서 화이팅 한번 해주시죠. 화이팅!
작년 1년은 코로나 때문에 제가 한 번도 나오질 못해가지고 작년 회장은 얼굴을 오늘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예. 그전에는 그래도 열심히 나왔는데 금년에 이번에 온 것도 사실은 내가 몇 사람한테도 얘기했지만은 80년 전에 내가 인왕산 밑에서 태어났어요. 예. 그래서 반갑고 또 나 자신 또 정상까지 갔다 오니까 자신감이 생기고 정말 참 여러분들 때문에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들 임인년 새해에도 우리 한양대학교 총동문회가 ROC 동문회가 잘 이끌어지고 또 한등회가 무궁한 발전이 있고 여러분들 가정에 행복과 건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한양대학교니까 한양대학은 사랑의 실천입니다. 그러면 제가 한양대 ROTC 그러면 사랑의 실천 여러분들. 자, 한양대학 ROTC.
하여튼 뭐 무사하게 무탈하게 등산에 다친 사람 없고 뭐 무리 없이 진행을 해서 스스로 좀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협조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올 한 해 제 집에 선배님들 모시고 또 후배들 챙기고 동기들 챙겨서 한등회를 제대로 한번 이끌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호랑이 해. 한양의 우백호 인왕산을 타고 앉아 북악산, 낙산, 목멱산, 인왕산으로 이어진 한양 성곽을 둘러본다. 좌청룡은 하늘을 향해 용트림하고 우백호 포효소리는 산천 초목을 뒤흔든다. 태양의 위엄을 품은 성군의 기상은 청룡과 호랑이를 타고 삼천리를 내달린다.
선배님이 이렇게 건강을 잘 유지하시는 비결이 무엇이셨습니까?
열심히 살고 친하게 살고 그 다음에 우리 사랑을 하면서 살고 감사하면서 살면 됩니다.
예. 아, 너무 귀하신 말씀입니다. 잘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